제가 카페를 들어왔습니다. 라조엘이라고 하는 카페예요. 실제로 이렇게 바다가 1층에서도 보이죠? 한번 보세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전망이 좋은 그런 바다의 모습입니다. 이 라조엘이라고 하는 카페는요, 이렇게 1층에는 화장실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칸막이를 또 이렇게 예쁘게 잘 해놨어요. 아기자기한 소품들, 그런 것들이 또 있습니다. <laughs> 자, 이제 이러한 모습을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전면이 바다가 보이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2층으로 올라가면서 옆을 이렇게 보시면은 바다가 또 이렇게 잘 보여요. 아름답죠? <laughs> 와우, 이렇게 건물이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바라보는 라조엘의 모습은 이러합니다. <laughs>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라조엘의 카페의 아름다움은 햇살을 그대로 받을 수 있어서 그런 편안함 이런 것들이 있죠. 그리고 2층을 올라가기 전 단계입니다. <laughs> 예쁜가요? <laughs> 그래서 이 천정의 모습은 저러해요. 너무 예쁘죠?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카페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저렇게 대형 화분이 있는 이렇게 또 화분 관리도 잘하고 계셔가지고 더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햇살이 흘러서 흘러서 이렇게 마당에까지 있는 모습이 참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카페의 모습은 또 요러해요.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식물 같은 것도 있어서 보기에도 좋고요. 그리고 이제 바깥에 풍경은 한옥마을이 있어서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대형 화분이 있고요. 예쁘죠? <laughs> 와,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아름다운 이 전망. 그리고 특별히 저 섬이 보이잖아요. 2층 카페에서 저 섬을 바라볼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예쁘죠? <laughs> 그래서 이 아름다운 카페에서 저는 냉커피 마시고 행복한 순간을 놓치지 않고 기억을 하려고 해요. <laughs> 참 좋습니다. <laughs> 예쁘죠?
블라인드 치려고요.
아, 블라인드 치려고요?
예, 여기 너무 해가.
사장님이세요?
네네.
남편분하고는 예전에 인사했어요. 유튜버예요, 유튜버. <laughs> 자, 요즘에 뭐가 많이 나가요, 사장님? 가장 많이, 음료 중에.
어떤 거요? 음료.
음료 중에서는.
그래도 아메리카노 아이스하고 따뜻한 거.
아, 따뜻한 거? 그게 제일 많이 나가요?
아이스하고 따뜻한. 네, 날씨 오늘같이 좀 더우면 아이스 아니면 날씨 좀 쌀랑하면 따뜻한 거.
아, 그래요? 아. <laughs> 표정이 좋아서 보기 좋아요. <laughs> 네. 아, 그래서 아내분하고 인사를 좀 했습니다. <laughs> 저 섬이 참 마음에 들어요. <laughs> 너무 아름답고 예쁘지 않나요? 이게 물때가 또 따로 있어가지고 그 물때가 언제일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저쪽에 보면은 이제 물이 천천히 천천히 들어오고 있죠? 왜 그런가 하면은 저기 어선이 있기 때문에 그러해요. <laughs> 하트? 잘 지내세요?